항상 이렇게 산행하게 되면 조를 나누거든요. 일 조, 이 조, 삼 조. 저희 세 명이 이렇게 딱 앉겠습니다.
오!
그러니까 저희 뒤로 저희들이 마음에 드는 사람들한테 딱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몰표 나올 것 같은데요.
뭘?
대장님께 몰표. 아, 진짜. 아, 긴장되는데. 왜 이렇게 두근대죠? <laughs>
잘 정하시고 오십시오.
네. 이동.
근데 뭐가 스스로 소리가 나.
꼬리, 꼬리 줄 알았네. 일단 뭐 드셔야 되잖아요.
어우, 긴장돼.
동시에, 동시에 눈을 뜨겠어요. 하나, 둘, 둘, 셋. 뒤돌아봐 주세요.
<laughs> 저 내려요.
아, 아,
아, 어떡해.
네, 감사합니다.
와, 저 어떡해요? 저 어떡해요?
몰표입니다, 몰표.
저 어떡해요? 안녕히 계세요.
세, 세진, 세진, 세, 세진양은 바다로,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바다로.
바다로, 바다로. 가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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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하고 놀아, 거북이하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이렇게 이렇게.
우리 오세진 작가님 평소에 어떻게 했다는 거야? 어?
아, 속상하네.
다 팀별로 세 팀이니까, 야, 이거 앞뒤 이걸 뭐야, 이걸 엎어 뒤집어.
네. 제덴티.
자, 여기서 이제, 자,
Up and down, up and down.
어.
자,
어떻게 하는 거야?
어차피 팀, 팀, 팀이니까요.
아, 팀, 팀, 팀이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네네네네네.
아니, 근데 잠깐 지금이라도 저희 좀 하고 싶은 분이 안 계신 거예요? 꼭 이거 나눠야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꼭 이렇게.
얼마나 없으면 게임을 한대잖아.
그러니까 꼭,
얼마나 없으면 게임을 한대잖아.
그러니까 꼭 이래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진짜? 아니야, 원치. 아, 눈빛 동공 흔들리면 안 돼.
그렇게
한번
동정을 입금으로.
우와, 세 분 가셔서 세 분.
어? 아니, 동정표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과연 제 뒤에도 계실지.
올라가고 딱 자, 뭐 드셔야 되잖아요. 뭐 드셔야 되잖아요. 야, 이것도 선택장애야? <laughs>
마음에 드는 거 맞아요? <laughs> 자, 자, 우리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어, 저, 저도 이렇게 낄까요?
자, 일로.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laughs>
자, 우리 이쪽으로 오실게요.
Give me a time, the night is young. We live a life, don't need no one. Ain't no other night, we better make it this one. So don't wait for them, you can't forget.
야, 비금도.
비금도다.
야, 드디어 비금도.
네.
어, 차, 차, 차.
와, 왜 환영해 주시는 거예요? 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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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비금도 엄청 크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